안녕하십니까, 벤츠파고의 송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E220 디젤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잠깐 여기 한강 시민공원에 나왔습니다. 오면서 제가 실질적으로 연비 측정을 한번 해봤고요. 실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E220 디젤의 제일 이제 장점 중에 하나인 연비 측정을 제대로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용산 전시장을 출발을 해서 약 한 15분 정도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벤츠.
이제 말씀해주세요.
난지 한강시민공원으로 가자.
난지 한강공원 서울특별시 마포구 상남동 482-132 목적지로 경로 안내를 시작하였습니다.
조금 막히네. 자, 출발합니다. 현재 한 7분 정도 운행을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함께
33km 정도 평균 속도, 리터당 18.5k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방향을 바로 안내를 해줍니다. 이쪽에서 우측으로 빠지면 되는 길인데 이제 카메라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자, 주차까지 리터당 21.1km 이렇게 나왔습니다. 15분 정도 주행을 했는데 조금 이제 막히는 그런 구간도 있었고, 평균 속도가 대략 뭐 한 37km, 40km 내외 이 정도 이제 나오는 구간이었습니다. 12.3인치 계기판과 중앙에 MBUX 3세대 14.4인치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시인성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편의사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반자율주행이라고 알고 계시는 Driving Assistant Package Plus가 있는데, 운전 시 많은 도움을 주는 완벽한 안전사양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기능으로는 능동형 사각지대 어시스트, 출구 경고 어시스트, 능동형 차선 유지 어시스트 등 상당히 많은 옵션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Pre-Safe Impulse Side, Pre-Safe Plus, Pre-Safe Sound 이런 뭐 옵션들이 상당히 많아요. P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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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다 필요 없고 미리 다 해준다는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설명드리면 예전에 S클래스에 들어가 있던 옵션인데 Pre-Safe Impulse Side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충격이 옆에서 왔을 때 승객을 문에서 조금 떨어지게 만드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충돌을 했을 때 승객을 보호해주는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각 에어백의 위치를 보면 에어백이 10개가 총 들어가는데요. 운전석, 동반석, 그리고 운전석 무릎 에어백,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의 사이에 들어가 있는 센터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에어백, 운전석, 동반석, 뒷좌석 좌우, 창문 좌우, 탑승객을 완벽히 보호해줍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E220 디젤 4MATIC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우선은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첫 번째 장점, 평균 연비가 한 20km 정도 대략 나오고 있습니다. 한 달에 약 20만 원 정도만 유류비를 절감하더라도 1년이면 240만 원, 5년이면 무려 1200만 원의 연비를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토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300 모델의 토크가 기본적으로 40.8 토크가 나오고요. 이 모델은 44.8 토크이기 때문에 초기 가속이 상당히 이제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부한 옵션 세 번째 들어가 있고, 네 번째 이제 4MATIC이죠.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 물론 있습니다. 소음이 약간은 있어요. 근데 소음 부분은 아무래도 주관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실질적으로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시고 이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느껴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못 느끼겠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4년식 같은 경우는 현재 프로모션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십시오. 재고가 떨어지면 좋은 프로모션은 당연히 없어지기 때문에 25년식과 24년식 차이는 현재 없습니다. 가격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